예, 습이 좀 많은 곳으로 왔는데, <coughs> 이런데 습이 많은 곳에는 또 버섯이 많이 올라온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혹시 습기 많은 곳에 목이버섯이나 뭐 아니면은 요즘 흰털 깔대기 버섯도 많이 나오죠. 그래서 요 습기가 많은 이런 계곡 쪽을 한번 살펴보려고 잠깐 내려왔습니다. 천천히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버섯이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네요. 예, 이거 보시면은 이게 흰털 깔대기 버섯이죠. 와, 여기 엄청나게 올라와 있네요. 상태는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뭐 벌레도 뭐 많이 나오고 그러는데, 지금 볼까요, 한번 상태를. 예, 이 아래는 이렇게 깔대기 모양으로 생겼고요. 요거 그 회색 깔대기 그 서리버섯하고 아랫면이 생긴 모양이 똑같습니다. 서리버섯하고 그렇고 위에는 이렇게 흰색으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지금 막 이제 올라오는 거고요. 지금 이거는 다 핀 거예요. 다 펴서 상태가 위에는 조금 상태가 안 좋네요. 이거는 두고, 지금 여기도 보면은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아이고, 여기 흰털 깔대기 버섯도 이렇게 무리 지어서 나옵니다. 엄청나게 나와 있죠. 다른 분들 이게 또 많이 채취하시는데 저는 구경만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나게 올라와 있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당귀도 어린 당귀들도 올라와 있고 그런데 조금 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완전히 그냥 엄청나네요. 야, 이렇게 엄청나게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저기까지 막 줄을 이어서 나와 있네요. 그 흰털 깔때기나 서리버섯도 나오는 위치 조건은 비슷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무리 지어서 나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보셨듯이 도랑 계곡 옆에 이런 데 가시면은 이런 쪽에 이렇게 아주 그냥 줄로 이어서 나옵니다. 회색 깔때기 버섯도. 흰털 깔때기 버섯이죠. 예, 줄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도 보면은 여기도 막 이제 올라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주 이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여러분들 흰털 깔때기 버섯 산행하시려면 조그만 도랑이나 계곡, 물을 흐르는 그런 옆으로 다니시면은 엄청나게 나옵니다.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어요. 다 위에까지 막 줄을 지어서 올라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나와 있네요. 너무나 이쁘네요. 조금 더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게 3일 해야지 말입니다. 그죠? 이쪽에도 보면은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흰털 깔때기나 회색 깔때기 서리버섯을 채취를 하시려면은 이런 계곡 쪽, 계곡을 끼고 있는 계곡 옆에 이런 데를 다니시면은 많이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천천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방금 전에 보셨던 건 흰털 깔때기 버섯이고요. 요거는 털목이 버섯입니다. <laughs> 털목이 버섯, 털자 들어가는 게 많죠. 여기 목이 버섯에 보면은 하얗게 흰 털들이 있다고 해서 흰털 목이버섯인데, 털목이버섯인데, 이런 계곡 쪽에 다니시면은 목이버섯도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뭐 다른 곳으로 또 올라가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덕이 싹대가 좀 굵은 게 있습니다. 이것도 가을이라 이제 꽃 필 때가 돼서 채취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런데 삼이 딱 빨간 딸을 딱 달고서 멀리서 딱 보여야지 날아가는데 또 삼도 안 보이네요. 오전에 어우 <gasps> 살모사. 우와, 저기 보십시오. 어우, 살모사가 저렇게 커요. 우와, 여러분들, 비 온 다음에, 제가 올려놓은 동영상도 있죠. 비 온 다음에 뱀 조심하세요. 비와 오다가 그쳤다 하면은 뱀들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뱀은. 여기 보십시오. 그렇죠. 살모사도 아주 엄청 커요. 공격하려고 지금 막 머리를 탁 들고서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 여기 꽃송이 버섯이 보입니다. 많이 큰 거 같지는 않은데, 오늘 그래도 첫 번째 보는 꽃송이. <laughs> 와, 왜 이렇게, 예, 오늘 첫 번째 만난 꽃송이입니다. 이거 너무 작네. 다 폈어요 벌써. 뭐 꽃송이가 이제 올라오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이게 다 자란 거네요. 보면은 이렇게 다 폈습니다. 이거는 뭐 더 이상 놔둬도, 이게 잎이 활짝 이렇게 꽃처럼 활짝 피면은 더 이상 자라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게 다 자란 겁니다. 아유, 요거는 뭐 작지만 그래도 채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막 피어 올라오는 것 같은 경우에는 뽀글뽀글 올라오는데, 이거는 벌써 펴서 아랫부분은 벌써 망가져 가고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활짝 폈습니다. 더 이상 뭐 자랄 게 없네요. 아래쪽에 여기 뿌리도 이게 답니다. 주변을 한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도 꽃송이 버섯이 있는데 <laughs> 저거도 작네요. 얘도 조그맙니다. 꽃송이 버섯이 이렇게 자라지가 않고 이렇게 작은 상태로 있을까? 얘도 지금 벌써 망가져 가고 있네요. 밑에는 벌써 망가졌습니다. 으흐. 여기도 기후 조건이 안 맞나 봐요. 오늘 완전히 꽝이네요, 꽝. 아, 참. 밑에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벌써 망가져 가고 있습니다. 어린데 이게 다 자란 거예요, 지금 현재. 아마 양분을 공급을 받지 못해서 자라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주변을 한번 조금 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주먹만한 거 두 개 오늘 완전 꽝이네, 꽝. 일단은 주변을 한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하산을 해서 컵라면을 하나 사왔습니다. 아유, 컵라면을 하나 먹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뭐 특별하게 만난 게 없는데, 뭐 꽃송이도 어린 거, 주먹만한 거 <laughs> 두 개밖에 채취를 못했고, 오전에 시간을 너무 많이 뺏겼어요. 오전에 버섯 정찰 산행 한다고 너무 많이 돌아다녀서 거기서 시간을 다 뺏겨서 오늘은 거의 꽝입니다. 뭐 버섯을 많이 하고 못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루 동안 또 주어진 시간 동안 열심히 산행하면서 어떤 버섯이 나와 있는지 이런 것들 돌아보면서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 산에 왔다는 것 자체가 좋은 거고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제 조금 있으면은 8월 10일 정도 되면은 아마 또 쌀이버섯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그때 되면은 먼저 산행하면서 쌀이버섯, 일반 잡쌀이버섯하고 참쌀이버섯, 또 생쌀이가 나오는지 다니면서 열심히 산행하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산행 뭐 특별하게 좋은 거 채취한 건 없지만은 그래도 나름대로의 보람 있는 하루였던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는 요거 컵라면 하나 먹고 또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비가 오락가락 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컵라면 하나 먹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서 컵라면 하나 사왔습니다. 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앞으로 또 버섯, 본격적인 버섯철 되면은 또 열심히 산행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앞으로 더욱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